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일단 날짜 확인하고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는 십일월 오일 되겠습니다. November fifth 되겠고요. 자, 십일월도 날짜가 잘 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정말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만큼 뭡니까? 또 영어 공부의 어떤 minimum, 요거는 꼭 하고 넘어간다. 영어 소원은 꼭 하고 내가 하루를 정리한다라는 마인드로 요거는 빠지지 마시고 꼭꼭 네, 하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평소 다름없이 굉장히 좋은 명언 그리고 쉬운 문장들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서 뭡니까? 쉽지만 또 네, 볼 거가 굉장히 많아요. 한번 재밌는 거, 재밌는 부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to부정사라는 시간차 이런 부분이라든가 영어 어순 부분이 늘 말씀드리던 거 어김없이 나옵니다. 가볼게요. 그러니까 자, 일단 오늘은 어떤 목표에 대한 목표에 대한 얘기가 다 됩니다. 그래서 행위자도 goals로 시작해요. 목표, goals, 목표들은요. 근데 목표 나왔어요. 목표들은 행위자 나왔죠. 그럼 그 다음에 나오는 건 뭡니까? 행위자가 늘 나오면 뭐, 나오는 건 동작이죠. 동작. 목표는요, 이렇게 합니다. 동작을 합니다. Determine, determine. 뭐, 뭐요? 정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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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정해요? 요걸 정해요. 요걸 정해요. What, what 중간에 what, 나, what 나오면 뭐예요? 무엇 하면서 덩어리로 보자. 그죠? What you are going to be. 어, 당신이 you are going to be, 존재가 되려고 하는 것을 정합니다. 존재가 되려고 하는 무엇을 정합니다. 당신이 존재가 되려고 하려고 하는 것을 정합니다. 뭐가? 뭐가? 어, 골, 목표가, 목표가 당신이 되고자 하는 것을 결정짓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 얘기했느냐? Julius Erving이라는 분이 얘기했어요. 미국의 전설적인 농구 선수라고 합니다. 이분이 얘기했어요. 목표, 어떤 목표를 가지냐가 어, 당신이 뭐가 뭐 되려고 하는 것을, 되려고자 하는 것을 결정짓습니다. 네, 아주 심플하지만 네, 정말 음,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해설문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니까요. 가볼게요. How does someone, 어떻게 누군가가 get to be, get 하면 일단은 뭐예요? 취하다도 있고 상태가 변화도 있는데 get to be, 존재가 네, get 됐을까요? 어, 존재가 되었을까요? 이런 의미겠죠. 어떤 어떻게 존재가 되었을까요? 근데 어떤 존재? A successful actor, 성공적인 actor, 어떤 뭡니까? 연기자 혹은 singer, 가수, athlete, 운동선수, politician, 어떤 정치가, 그죠? Or writer, 작가. 어떻게 사람들이 get to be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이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가수니 정치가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었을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Those men and women, 이런, 그죠? 이런, 이런 모든, 이런 모든 남자와 여자분들은요. 그 다음에 you read about이 나왔어요. You read about. 아, 이런 모든 남자 여자분들은요. 그 다음에 이렇습니다. 동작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동작이 안 나오고 you가 나왔어요. You. You는 어떻게 해도 동사가 될 수, 동작이 될 수 없죠. 뭡니까? 그럼 이런 모든 남자 여자분들은 어떤 근데 어떤 자세한 얘기구나. 자세한 얘기. 어떤 분들 어떤 분들 you read about 당신이 어, 읽었던 읽었던 and see on 티비 그리고 봤던 on 티비 티비에서 봤던 사람들은 사람들은 아직 동작 안 나온 거야. 그러니까 뭐 다 자세한 얘기야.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계속 가볼게요. Worked hard 열심히 일했어요. 열심히 일했어요. For their fame 그들의 fame 뭐예요? 어떤 명성, 그들의 명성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and 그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뭐 했습니까? Endure 뭐, 뭐 했습니까? 뭐 참다, 견딘 거죠. 참고 견뎠어요. 뭘 참고 견뎠어요? 참고 견뎠으면 동작을 했으면 대상 나와요. 대상, 대상 뭐요? Many years 많은 해를 해를 여러 해를 많은 많은 해들을 어떻게 견뎠어요. 근데 뭐, 뭐 하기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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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는 해인데 어떤 해? 어 본질은 of failure. 어, 실패한 해. 그러니까 많은 실패들을 실패로 거듭되는 그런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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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들을 몇 년을 그렇게 네, 견뎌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볼 때요. 그러니까 뭐야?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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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이 사람들은 이랬고요. 이랬어요. 이 얘기죠. 원래 간단한 건데 뭐요? 되게 길어진 이유는 뭐예요? 길어진 이유는 뭐예요? 그죠? 여기 자세한 얘기 때문에 길어지는, 길어지는 거예요. 자세한 얘기 때문에. 아까 근데 한번 봤지만 이거 다시 보면요. reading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리고 뭐 끊어읽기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뭐 동작 앞에서 끊어읽기 막 이러시는 분 되게 많잖아요. 근데 보통 대부분의 진짜 실제로 이렇게 그 면대면으로 한번 시켜보면요. 이렇게 이런 사람들과 여자들은 당신은 이렇게 끊어요. 왜? 동작 앞에는 끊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런 남자와 여자들 당신 읽습니다. 읽고 그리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일합니다. 어, 이상하네. 요렇게 돼요. 요렇게 빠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웃고 있는 분 계시죠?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은 그런 분들 제가 같이 봤으니까 그렇지 혼자 있으면 여기 뭔가 이렇게 뭐가 잘못된 거지? 왜냐면은 왜냐면 관계사가 없어요. that이라든가 뭐가 있어서 있으면 who라든가 있었으면 되는데 없으니까 그렇게 헤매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어요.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분들도. 근데 할 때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얘만 없었으면 you만 없었어도 이게 세 글자만 없었어도 얘가 동작이에요. 그런 사람 이런 사람들과 여자분들은 읽습니다. 뭐 이런 책을 읽습니다. 이렇게 이어져도 될 수 있잖아요. 근데 you 하나 때문에 완전 완전 다른 게 돼버리는 거예요. 완전 다른 게. 그러니까 이렇게 실수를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꼼꼼히 봐야 돼요. 그리고 행위자 잡았으면 동작으로 해지는 부분 혹은 이렇게 자세한 얘기 따라왔었다는 것도 늘 염두에 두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가시는 연습을 늘 하시면서, 그죠? 이렇게 되고 어떤 사람들 이렇게 어, 당신이 책, 그 사람에 대해서 읽었었던 그리고 또 티비에서 봤던 그런 사람들 영어로 뭐 그런 사람 던지고 자세히 따라온다는 거 이런 것들 아시면서 네, 이해해 두시면서 가능성 염두에 두시면서 reading을 하셔야지 바로바로 이해하시면서 헷갈리지도 않고, 그죠? 바로바로 의미가 딱딱 조립된다라는 거, 네, 그런 부분 다시 한번 또 remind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그렇죠. 이 많은 분들도 굉장히 지금은 successful 하지만 정말 성공이긴 했지만 몇 년 전만 해도 뭐예요? 아주 열심히 노력하고 노력하고 많이 여, 열심히 견뎌내고 아, 실패를 했지만 견뎌내고 이랬, 이랬겠죠. 근데 이렇게 이랬을 텐데 다 이렇게 이렇게 이어집니다. But 하지만, 그렇지만 they all 그들 모두는요 kept 유지했어요. 그들 모두는 유지했어요. 이 유지한 쓰면 유지한 대상 나와겠죠? Their goals. 어, 그들의 골을 유지했어요. 근데 어디로? In mind. 어, 가슴 안으로, 이 마음 안으로, 마음 안에, 마음 안에 유지하고 있었어요. 뭐 할 때? 뭐 할 때? As 그들이, they 그들이 were 그들의 존재와 상태가 rejected. Reject 하면 뭡니까? Reject. 거절하는 거죠. 네, rejected니까 그들의 존재 상태가 reject 당한 거죠. 거절 당할 때. 그리고 criticized. criticize 하면 뭐예요? 비판하는 거고 criticized ed 붙이면 뭐예요? 이렇게 당하는 의미 느낌이죠. 그래서 그들이 비판 당할 때 그리고 and or ignored. ignore 하면 뭐예요? 내가 얘 무시하는 거고 얘를 무시하는 거고 ignored 하면 무시를 이렇게 여기서 당하는 거죠. 아, 무시 당하는 거, 그죠? 그래서 그들이 rejected 어떤 거절 당하고 criticized 비판 당하고 또 ignored 어떻게 무시 당할 때 어 그럴 때 그럴 때도 그럴 때도 그럴 때도 뭘 했대요? They all kept their goal in mind. 그들의 목표를 in mind 마음 안에 계속 keep하고 있었어요. 계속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How about you? 당신은 어떻습니까? Are you willing to struggle? Are you willing? Be willing to 뭐, 뭔가 뭐 기꺼이 뭐 하겠습니까? 어, 뭐 할 의지가 있습니까? 이런 의미겠죠. Are you willing to struggle? Struggle 며칠 전에도 나왔는데 struggle 뭡니까? 이렇게 몸부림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몸부림치는 거. 막 열심히 해보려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막 하는 거 있죠. 이걸 이거예요. 근데 struggle 할 struggle 할 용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몸부림치고 허우적시킬 허우적 될 그런 용의가 있습니까? 근데 뭘 하기 위해서? To achieve. 앞으로 이렇게 몸부림쳐서 앞으로 뭐요? 앞으로 achieve. 어, 달성하기 달성해요. Your goals. 어, 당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말 허우적대면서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한번 struggle 해볼 어, 용의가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네요. 그죠? 여기서 to부정사도 시간차 느낌 보시면서 음, 이렇게 물어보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뭡니까? 결국에는 목표를 가지고 뭐요? 그거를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항상 목표를 가지고 그거에 따라서 맞춰 음, 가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마무리 today 오늘 I'll focus 나는 focus 나는 행위자 focus, focus 할 겁니다. 근데 focus 하는데 뭐 on my goals 어, 내 목표에 포커스 할 겁니다. 뭐, 목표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되면서 마무리가 되겠네요. 늘 말씀드린 카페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자, 맞아요. 진짜 생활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 그 목표를 가지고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 또 뭔가 이겨내는 어떤 힘이 되어주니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 영어에도 마찬가지예요. 영어에도 어떤 목표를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요, 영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면 다 똑같이 얘기해요. 여러분, 영어 잘하려면요, 꾸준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즐겨야 합니다. 재밌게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꾸준히 하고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명확한 목표가 있을 때 해야 돼요. 내가 아, 내가 영어를 통해서 어, 이런 거 이를 이룰 거야. 그럼 뭐예요? 당연히 꾸준하게 되죠. 내 목표를, 나의 꿈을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어때요? 즐거워요. 영어를 하, 잘 하기 위한 두 가지, 꾸준함과 즐거움은 뭐가 있을 때 가능해요? 명확한 목표가 있을 때 가능합니다. 제가 그 스피드 리딩 강의에서는 그런 말씀도 많이 들었었어요.
목표가 명확해야 된다. 그래서 영어 개발 십 개년 계획을 세워보라. 그래야지 꾸준히 가게 되고 그래야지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 영어소원 이렇게 자주 들어오시는 분들은 정말 영어에 대해서 이미 많은 목표가 있, 있으신 분들 네, 일 거라고 믿어요. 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시겠죠. 근데 혹시 아니신 분들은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영어를 통해서 뭘 얻고자 하는가. 그걸 그리고 또 명확하게 그리시고 성공한 사람들처럼 keep in your mind, 당신의 마음속에 항상 품고 있으십시오. 그럼 꾸준하게 되고 즐길, 즐길 수 있게 네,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런 부분도 생각하시면서 마무리 녹음하시면서 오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